자, 오늘은 이 분갈이를 할 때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 이런 묘목들을 가져다가 분갈이를 하실 때 주로 자, 이런 뿌리들은 탈 것이 없습니다. 그냥 그대로 이 큰 포트에 옮겨 심든가 정식을 하시든가 해야지, 이런 상태에서 뿌리 활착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털어가지고 심으면 그 나무는 100% 장애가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무들은, 특히 2년생 이런 나무들은 그대로 너무 깊게 심지 말고 올려서 식재를 하시면 나무가 죽지 않습니다. 일부 유튜브에서 보고 사람들이 뭐 뿌리 활착을 하기 위해서 털어서 심는다, 그거는 아주 잘못된 겁니다. 그런 나무 묘목들은 뭐냐면은 이 포트에서 이 오래 묵은 것들을 그대로 심었을 때 활착이 안 되기 때문에 털어서 심습니다. 이와 같이 2년생 이런 뿌리들은 그대로 뿌리를 전혀 손대지 말고 그대로 심으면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는 것은 지금 묘목을 구입하러 이제 방문 이제 하셔서 이제 뿌리를 털어서 심었다, 그런 분들이 있길래, 그러면 나무가 이 뿌리가 지금 한창 뻗고 있을 때 어린 뿌리들이 손상이 되면 나무들 장애가 옵니다. 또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런 2년생 이 활착이 막 진행되고 있는 이 묘목들은 그대로 높게 올려 심으면 됩니다. 또한 깊이 심으면 얘네들이 물을 너무 많이 잡고 있기 때문에 뿌리 활착이 잘 안 됩니다. 물이 많으면은 이 나무 잎이라든가 나무에 비해서 이 옮겨 심을 때 이 크면은 이 뭐 또 피트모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으면은 얘네들이 물을 빨아올릴 수 있는 힘이 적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분갈이를 하는 후에 약간 건조하게 관리를 하셔야 얘네들이 뿌리가 활착이 잘 됩니다.
매일 물을 주면 절대 얘네들이 안 됩니다. 잘못하다가는 뿌리에 손상이 가면 바로 전문의가 오고 이 낙엽이 일찍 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을 한번 호복이 주고 이 상황을 봐서 약간 약간 말리듯이 키워야 이 뿌리들이 바로 분갈이한 그 토양 피트모스로 활착이 잘 됩니다. 절대로 이런 뿌리들은 털면 안 됩니다. 그대로 심으면 됩니다. 제가 예전에 동영상을 한번 촬영했는데, 자, 이런 뿌리들은 좀 보십시오. 이 손으로 이렇게 해도 찢어집니다. 이렇게 살짝만 잡아 다녀도 이런 뿌리들은 지금 막 뿌리가 활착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절대 웬만하면 뿌리는 손대지 마시고 그대로 그대로 심어야 나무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이 활착이 잘 됩니다. 이 물관리가 초보자들이 굉장히 하기가 어렵습니다. 물을 좀만 날씨가 뜨거워도 물을 안 주면 죽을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계속 물을 주는데 이 뿌리가 잘못이면 썩거나 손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폭염도 아니고 한번 물을 주면 굳이 매일 줄 건 없습니다. 최소한 이게 봐서 약간 건조하게 키워야 지금 뿌리들이 활착이 잘 됩니다. 자, 오늘은 블루베리 2년생이나 이런 묘목을 이 화분, 큰 화분이나 옮겨 심을 때 절대 이 뿌리를 손상시키지 말고 그대로 심는 것이 좋다는 것을 한번 촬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